안녕하세요. 지난번 안내해드렸듯이 요새 저희 채널에 그 이름처럼 미스터리한 일들이 자주 발생하여 만일을 위한 비상대피소로 고고한 세상이라는 고고학적 유물, 유적 탐험과 과거 사건 관련한 간단한 이야기를 하는 채널을 만들었사오니 관심이 있으신 분은 유사시를 대비하여 미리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미스터리 공상소설 형식의 이야기이므로 그저 편안하고 재미있게 봐주시면 좋겠다는 말씀 전하며 시작하겠습니다. 우주, 그곳은 생명으로 가득 차 있는 곳일까요? 만일 그렇다면 그러한 가득한 생명 중에서 누가 친구이고 누가 적일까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우주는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곳을 지칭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정확히 그곳이 어디인지 말하기는 어렵지만 앞으로의 이야기에서 말하는 우주는 별이 반짝이는 밤하늘의 검은 우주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지역도 될 수 있다는 점을 인식하고 이어갈 것입니다. 그러한 우주에는 다양한 종족이 너무나 많아서 인류 전체가 함께 모여 모두 조사한다고 해도 그 수에 비해서 우리가 100년 안에 그에 대한 목록을 작성할 수 있는 곳은 아마 극소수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에게 중요한 것은 어떤 종족이 직간접적으로 인간의 진화를 방해하는지, 또한 어떻게 방해하는지, 그리고 누구와 동맹을 맺고 있는지일까요? 이번 이야기에서 우리는 우리와 상호작용을 하거나 혹은 방해하지 않고 멀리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많은 종족 중에 그 소수에 대해서만 다룰 것입니다. 특히 일부인들이 오리온에서 왔다고 믿는 아리아인과 시리우스인에 집중하는 이유는 이 두 지역이 우리 진화에 다른 누구보다 더욱 큰 영향을 미쳤었고 지금도 여전히 미치고 있기 때문이라고 감히 말할 수도 있는 걸까요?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다른 외계종을 서로 분류하려고 할 때 대부분은 우리가 서로 다른 인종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때론 하나이고 동일한 것처럼 여길 수도 있지만 실은 다른 모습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이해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러한 종은 대부분 물리적으로 오지 않을 수도 있는데 실체적 신체나 우주선 없이 나노 여행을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타게이트를 통한 여행이나 정신에너지를 이용한 여행처럼 말이죠.
그러나 이러한 기술을 제쳐두고라도 정신으로 여행을 할 만큼 충분히 진화하지 않은 존재를 제외하곤 우주를 여행하는데 실제로 우주선은 필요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어쩌면 후자를 선택할 때 그들은 자신의 아바타를 사용하여 자신이 좋아하는 어떤 존재로든 우리들을 조롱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 것이죠. 인간, 회색종, 파충류, 거대 나방인간, 그리고 날개 달린 용 등 수많은 이름의 침입자들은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조종하기 위해서 각자 최선을 다했던 걸까요? 이러한 질문을 던지며 이제 기존 역사에서 지구촌 아리안인과 이름은 동일하지만 그것을 혼동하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이번 이야기에서는 제가 따로 언급하지 않는 이상 그 실체가 다른 아리아인과 오리온 제국에 대해서 간략히, 그리고 이와 함께 소위 샤아엠이라고 불리는 시리우스 군주들이 실제로 무엇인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그들 중 진화한 세력이 있을 수도 있고 우리가 더 높은 의식의 단계로 나아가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야기에서 핵심은 우리 자신이 스스로를 돕는 것입니다. 만일 별의 종족이 우리를 직접 구하기 위해 여기에 온다고 말한다면 그럴 경우엔 어쩌면 그들의 반대 방향으로 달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일부 채널의 정보에 따르면 우리가 우리 자신의 유일한 구원자이며 보편적인 법칙을 따르는 별의 종족은 우리에게 자기의 개선을 위한 도구를 제공함으로써 우리가 스스로를 돕게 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그들만의 계획이 있고 누군가를 데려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무엇이든 할 수 있거나 또는 여기로 와서 우리를 1000년 동안 통치하기 위해선 오직 우리의 허락만이 필요할 것입니다. 모두가 끊임없이 하늘을 올려다보며 그들이 나타나길 기다리고 있을 때 드러나는 공개적인 경우는 아마도 자비로운 상승 마스터나 다른 진화한 존재들이 대량으로 착륙하는 그러한 형태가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접촉은 개인적인 차원에서 이루어질 것이며 그 대상은 함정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는 개인 또는 그들 그룹과 연결되는 별의 존재와 만남을 위한 준비가 이미 되어 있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런 다음 이러한 개인적인 만남이 우리 성장에 유익한지 여부를 식별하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현재와 가까운 미래에 많은 테스트를 통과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똑똑해야 하는데 우리가 그렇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훌륭하지만 우리는 깨어나 무언가를 깨닫고 의식적인 결정을 내리기 시작하여 모든 엉성한 생각들을 제거하고 명확한 생각에서 나오는 그러한 의도에 따라 결정을 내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짧고 그 시간 동안 배울 것이 많기 때문에 주어진 것을 낭비하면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채널을 통해 전달된 자료에서는 인류의 요람이 거문고 자리에 있다고 종종 이야기되어 왔습니다. 우리가 인간의 형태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 이것은 다소 설득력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분명 라이라에서 인간형 형태가 처음으로 성공적으로 시도된 것처럼 보였는데 라이라에서 초기 은하계 시민들은 스타트렉에 나오는 벌컨과 매우 유사하게 보일 수도 있으며 그 이후로 외계 정치학을 연구하는 많은 연구자들은 이러한 인기 SF 시리즈가 그 안에 많은 진실들을 담고 있다는 걸 깨달았던 걸까요? 많은 할리우드 제작자와 기타 창의적인 사람들은 사실 종종 난해한 사회에 속해 있으며 그들 중 일부는 채널링에 전념하고 있다는 점을 이해한다면 이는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1964년 스타트렉 시리즈를 개발한 진 로드베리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더 나인이라고 알려진 집단을 연결하는 구인평의회라고 부르는 사회 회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로든베리는 이러한 채널 세션에서 대부분의 스타트렉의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전해집니다. 인간형 신체와 뾰족한 귀, 그리고 훌륭한 분석적인 정신을 갖춘 벌컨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벌컨은 라이라 별자리 베가성계의 베가인들과 많은 유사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구상의 인간과 마찬가지로 라이라인도 다양한 피부색을 갖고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뾰족한 귀를 가졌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수십만 년 전 소위 호모사피엔스가 존재하기 전에 지구상에는 많은 문명들이 있었고 한때 완전한 채식주의자였던 그들은 스스로 창시자가 된 이후 지구상의 인간형 라이란 DNA를 포함하는 초기 문명을 창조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러한 문명이 지구에서 흥망성쇠를 겪으면서 지구상에 살아있는 도서관을 만들기 위해 실험에 참여했던 다른 별의 종족과 그 이전에 존재했던 인간형 종의 DNA를 혼합하여 결국 인류는 창조되었던 걸까요?
그러나 이 실험은 시리우스 군주들이 지구에 상륙했을 때 중단이 되었고 그 이후 행성의 상황은 급격하게 변했습니다. 그렇다면 살아있는 도서관 실험의 배후에는 과연 누가 있었던 걸까요? 어떤 사람들은 라이라인이라고 말하고 있고 다른 사람들은 플레이아데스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미 많은 별의 종족들이 그들 자신의 동물과 식물군에 기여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살아있는 도서관을 선동한 존재들이 오리온 제국에서 왔다고 믿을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리온 제국에 사는 존재를 의미하는 아리아인은 이곳 지구상에서 꽤나 나쁜 평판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리온 별자리에는 폭력적인 과거를 가진 종족이 있으므로 나쁜 평판 중 일부는 정당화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이 행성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 과연 누구인지 명심해야 하며 또한 그것은 지난 수십만 년 동안 지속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아리아인은 우주에 대해서 모계적 관점을 갖고 있는 반면 시리우스인은 가부장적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리온 여왕이 신성한 여성성을 포용하고 있으며 시리우스인들이 총대주교라는 사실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아내기 위해서 성서를 비롯한 많은 고대의 종교적인 기록을 찾아볼 수도 있고 또한 형이상학적인 증거를 찾고 싶다면 우리는 참조 가능한 모든 채널 자료와 아눈나키 관련 자료를 찾아보면 됩니다. 문제는 정확히 모계와 가부장적 족장 사이에 그러한 긴장이 어째서 존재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양극단의 투쟁 속에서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던 걸까요? 여기에는 그 뒤에 숨겨진 더 큰 이야기의 냄새가 솔솔 풍길 수도 있습니다. 시리우스인들은 삶의 여성적 측면에 관해서 우리가 쉽게 알아볼 수 없도록 하는데 큰 관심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들에게서 나오는 정보에 대해 주로 속거나 오해를 불러 일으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시리우스 제국의 존재들이 먼 과거에 우리를 노예 종족으로 창조하고 오늘날까지 우리 일상생활에 그 영향을 미치고 있는 존재란 것은 이제 일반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여지가 있으며 수메르의 서령 문자도 이에 대하여 말하는 듯합니다. 그러나 일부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아리아인들이 나쁘다면 그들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요?
왜 그들은 시리우스인 대신에 또는 그들과 함께 우리를 조종하면서 여기에 있지 않은 걸까요? 그렇다면 그러한 시리우스인에게는 오리온 여왕이 강력하고 치명적인 위협일 수도 있다는 걸까요? 그러면 어째서 그녀와 그녀의 백성은 시리우스인을 몰아내고 이곳을 차지하거나 또는 우리 노예의 새로운 주인이 되지 않는 걸까요? 그리고 그들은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당연히 있어야 한다고 우리는 생각해야만 하는 걸까요? 어떤 사람들은 시리우스인들이 오래전에 떠났다고 말하는데 만일 그렇다고 가정하더라도 인류는 여전히 그들의 교리를 아주 작은 단어까지 성실히 따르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일부 자료에 따르면 시리우스인의 분파는 실제로는 결코 떠나지 않았고 현재까지 무대 뒤에서 쇼를 진행해왔으며 그 후 자신들의 그림을 맞추고 있는 것이라 이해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제 아리아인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그들의 모기운동과 신성한 여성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리고 오늘날 주요 사회에서 그런 흔적을 볼 수는 있는 걸까요? 여기서 잠시 샤아엠이라고도 알려진 시리우스 군주들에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들이 우리를 창조했다고 생각하여 우리가 그들에게 빚을 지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확실히 그들에게 가장 커다란 이익이 될 것이며 그들은 우리를 장악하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우리를 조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 채널을 통해 알게 된 것은 그들은 우리를 창조하지 않았고 여기에 평화롭게 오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여기에 와서 이미 존재하는 실험을 가로챘고 우리의 조상이었던 당시 그들의 백성이자 노예 종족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백성이 바로 우리의 조상이고 우리가 그들과 사이좋게 지내길 바라며 그들이 오래전 과거에 우리에게 한 일을 용서하기를 바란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그들이 우리를 만든 것은 아니었고 우리는 이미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즉 샤아엠이가 여기 지구, 다시 말해 우리에게 투자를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자신들의 투자를 유지하려면 그들은 우리의 기원에 대해서 거짓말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별의 종족은 어떨까요? 어째서 그들은 우리가 누구이고 어디에서 왔는지에 대해서 거짓말을 해야 하는 걸까요?
아마도 그들 중 일부는 샤에미와 함께 일하고 있고 또 다른 일부는 자신들만의 의제를 가지고 있을 것이지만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은 우리보다 그들 자신 목적에 더욱더 적합할 것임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공통점은 이들 별의 종족이 샤에미와 함께 일하고 있든 없든 간에 우리의 요람이 오리온 자리 그곳에 있었다고 말하는 존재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이유는 매우 간단한데 진실이 그들 중 그 어느 누구에게도 거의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며 그들 중 어느 누구도 신성한 오리온의 여성을 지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말하려는 자들은 보편적인 법칙을 존중하기 때문에 서로 간섭하기를 매우 꺼려하며 뒤에서 다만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관심이 예전부터 있으셨던 분들은 오리온에 대해서 신성한 여성성이 가장 두드러진 곳이라는 걸 들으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그 여성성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마치 여기 지구상에서 억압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제가 이 문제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고 싶게 만든 이유 중 하나였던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아니면 재미없고 다만 황당하셨나요? 그 어떤 판단을 하시든 모두 여러분의 선택이지만 부디 많은 분들이 재미있어 하셔서 구독과 엄지척 그리고 조회수도 많이 나온다면 남아있는 이러한 이야기 얼마든지 해드릴 수 있는데 라는 혼자만의 상상을 해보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